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싶다. 어, 한강을 앞두고 양수리는 정말 개발 천국입니다. 근데 조안면은 사십오 년 동안 정말 규제에 압박받고 있습니다.
우리 조안면 인구는 사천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 그 전체 인구에 비해서 극히 적은 숫자입니다. 그렇지만 조안면 주민들이 그동안 겪은 불이익과 권리 침해는 헌법재판소를 움직일 정도로 무겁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을 헌법재판소가 수호하고 있기 때문에 조안면 주민들께서 여러 가지 그 그동안 항의와 투쟁을 해오다가 결국 헌법재판소의 문을 두드리게 된 것입니다. 헌법이 보호하는 재산권, 그리고 직업 선택의 자유, 평등권, 이런 헌법상의 권리들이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님들과 연구관님들에게 잘 전달이 돼서 우리나라 헌법이 추구하는 소수자의 기본권 보호, 조안면 주민들은 비록 사천 명밖에 안 되지만 그 소수자의 기본권이 얼마나 우리 헌법적 가치에 부합하는지 그것을 확실히 선언을 해주시고, 그동안 많은 규제에 대해서 그것이 과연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규제인 것인지 아니면 탁상 행정에서 그냥 공무원들의 어떤 추측과 생각에 의해서 규제가 된 것인지 이 부분을 가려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이러한 헌법소원을 계기로 우리나라에서 과연 상수원 보호구역에서 주민들이 겪는 특별한 희생에 대해서 국가가 어떻게 적절한 보상을 하고 어떻게 규제를 꼭 필요한 정도로 한정해서 전체적인 공익과 사익을 조화시킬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국적인 논의를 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런 목소리가 그동안의 헌법재판소의 헌법 판례에 의해서 성과를 거둘 수 있고, 그리고 상수원 보호규칙과 상수원 관리규칙과 수도법과 수도법 시행령 등 그런 규정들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려줄 것을 저는 아, 믿고 있으며 여러분들의 그런 염원이 헌법재판소를 움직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안면 이장협의회 회장 이대용입니다. 우리는 같은 상수원 권역에 있는 강 건너 양수리는 뭐 저기 초, 어, 고층 건물하고 아파트하고 최근에는 수영장까지 지어졌는데 우리 조안면은 내 땅에 집 한 평을 질 수 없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조안면은 사십오 년 동안 이 법에 의해서 본의 아니게 우리의 재산권을 많이 박탈당하고 살았는데.
Audio Jungle. Audio Jungle.
참석해서 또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십오 년 동안 상수도 보호구역에서 감옥살이 하듯이 살아왔습니다.
일자 상수도 보호, 저 상수원 관리기에서 상수도 보호기 지역 일정에는 우리 조안면촌에는 오폐수가 그냥 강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사십오 년이 지난 십오 년 전서부터 오폐수는 단 한 방울 할당 상수원 본류로 들어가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강을 중간에 두고 다리를 건너면 양수리고요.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다시 한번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건너기 전에는 조안면인데 양수리에는 병원도 있고 약국도 있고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자, 뭐 피켓을 보면요, 어, 정말 많은 피켓이 넘어 있어요. 지금 사십오 년 규제 멈춰있는 조안, 어, 정말 지역 농산물 가공하면 어, 전과자가 됩니다.
근데 조안면에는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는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병원도 없고 다방도 없고 뭐 하다못해 피자 가게 하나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 주민들은 수익이 생기면 양수리에 가서 써야 돼요.
그러면요, 딸기를 수확하는 것 위에는 딸기를 가공한다든가 어, 딸기 체험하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강화시키는 정도였지 기술 발전에 따른 완화라든가 풀어주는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저희가 한 사십오 년 동안 규제를 받고 있는데요. 이 인근 양수리하고 이제 조안면의 차이는 뭐 하늘과 땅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많은 데모도 했었고 또 진력을 했지만은 이제 마지막 헌법재판소까지 와게 됐습니다.
저희 지역은 그 칠십오 년도 상수원보호구역 지정된 이후에
저희가 이제 기댈 데는 여기밖에 없는데 과연 이 헌법재판소에서 우리 조안면 주민들을 상수원관리 <clears throat> 보호구역 주민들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보고 있는지 또 최소, 최소 이제 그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는지 그것이 참 기대가 되고 또
개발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어서 그 지역 주민들이 약 사십 년 동안 그 규제를 위해서 싸워왔는데요. 환경부하고의 여러 수차례 대화나 이런 부분들이
협의가 잘 안 되고 지금까지 저희는 그냥 계속 살고 있습니다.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정부는 지금 어, 농업을 육 차
조안면에.
자, 근본적인 거는 지금 조안면이 다른 그 도시나 면 단위에 비해서 상당히 낙후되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산업으로 가라고 하고 있지만은 아, 피켓에 나와 있지만은 정부 시책을 따르게 되면은
예,
맞죠?
범법자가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맞습니다. 네.
자, 지금, 지금 바- 그 시나
이런 것들을 우리 헌법재판소 소청님들이
네.
헌법재판소에서 이번에 제소한 거에 대해서 어떤 바람인지
네.
고려해서 진짜
그거 한 말씀만 해주세요.
어, 저희 지역의 주민들은 인근 그 양수리를 바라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함께 갈 수 있는 이러한 기회로 만들어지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양수리에는 고층 건물 여러 가지 아파트들이 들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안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농사도 제대로 질 수 없, 질 수 없는 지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네, 한 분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조안면민들은 개발을 하기 위해서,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이 지금 투쟁을 하는 것은 아니, 아닙니다.
자, 우리 조안면은 칠십오 년도에 상수원 보호 지정이 됐습니다.
최소한의 기본권에 살아가기 위한 기본권의, 기본권을 찾고 싶어서 이렇게 헌법 청구, 청구를 하게 되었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죠.
저희 지역 주민들도 지난 오십 년 동안 이 상수원 물을 관리하기 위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당산이 뭐 십 년이면 변한다 그러는데 벌써 몇, 몇 년입니까? 사십오 년입니다. 이 소수의 위험도 들 줄 아는 정부가 되는데 많은 식구들이 가서 소리 지르고 이러면 다 들어줍니다.
그렇지만 형평성, 양수리하고의 형평성, 조안면 주민들 기본권을 침해하는 그런 관련된 법들을 개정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나 저희 소수 조안면 식구 아니면 전국에 있는 상수원 보호조의 인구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네.
정책적으로나.